안녕하세요. 아빠매너티입니다. 미국 주배당 ETF XDT, QDTE 10월 셋째주 배당금과 배당일, 주가를 정리해보겠습니다. XDT부터 보겠습니다. XDT 10월 셋째주 배당금은 0.22달러로 전주 0.20달러보다 10% 증가했습니다. 배당락일은 10월 17일이고 배당일은 10월 18일입니다. 올해 누적 배당금은 6.9달러고 현재 주가 기준 배당 수익률은 13.1%입니다. 주가는 저번 주에 52.7달러였는데 변동이 없네요. 다음은 QDT입니다. QDTE 10월 셋째 주 배당금은 0.32달러로 전주 0.27달러보다 18.5% 증가했습니다. 2주 연속 배당금이 증가했네요. 배당락일과 배당일은 XDT와 같습니다. 올해 누적 배당금은 9.37달러고 현재 주가 기준 배당 수익률은 22%입니다. 주가는 저번 주에 42.9달러였는데 42.6달러로 0.7% 하락했네요. 이번 주는 S&P 500은 1.17% 상승했지만 나스닥은 소폭 하락했습니다. 10월 15일에 나스닥 하락폭이 큰데요. 이날 ASML 실적이 발표되었는데 전망이 시장 기대치를 크게 밑돌면서 주가가 16%가 빠지고 어제도 6%가 빠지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. 이로 인해 반도체 관련주들이 주가가 크게 빠졌고 여기에 미정부가 국가별로 미 AI 반도체 수출을 제한한다고 하면서 엔비디아 역시 급락했습니다. 엔비디아가 다행히 상승했지만 앞으로 가는 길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. 실적 발표 이후는 S&P 500과 나스닥 100이 회복되는 형태로 전환되었습니다. 이에 따라 S&P 500 기반인 XDT가 나스닥 100 기반인 QDT보다 상승률이 더 높습니다. 그리고 변동폭이 워낙 심해서 그런지 배당금이 높게 나온 것 같네요. 이제 다음 주에 테슬라, 10월 말에는 본격적으로 실적 발표가 쏟아질 텐데요. 이미 ASML부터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왔는데 이렇게 변동이 심하면 배당금은 더 늘어날 수 있을 것 같네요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